안녕하세요, 모든뉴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일일 이번 영상에서는 카누가 Kingbee에서 받은 구천삼백 대 주문의 초기 엘디브이를 납품했다는 소식을 테슬라리티 사이트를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본문입니다. 카누는 전기자동차 제조업체의 최신 초기 납품으로 상업용 밴 및 차량 렌탈 회사인 킹비에 최초 라이프스타일 배달 차량 엘디브이를 납품했습니다. 카누가 이천이십이 년에 구천삼백 대의 킹비 주문을 처음 발표한 후 수요일에 공유된 보도 자료에 따르면 전기차 스타트업 카누는 공식적으로 첫 번째 엘디브이를 킹비에 납품했다고 합니다. 엘디브이 백삼십 대는 킹비의 임대 차량에서 사용되기 시작할 예정이며 카누는 새로운 오클라호마 제조시설에서 운영을 확대하면서 이천이십사 년 내내 회사에 더 많은 차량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카누 씨이오이자 투자자이자 회장인 토니 아켈라는 우리 차량이 점점 더 많이 미국 도로를 달리고 있다는 사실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킹비와 그 인상적인 고객 목록에 우리 차량이 합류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 차량은 서비스 작업자를 위해 설계되었으며 안전, 신뢰성 및 편안함을 위해 최적화되었습니다. 이것이 우리 차량을 차별화하고 상업용 차량 회사에서 경쟁 우위를 제공하는 요소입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구천삼백 대 차량 판매 계약에는 카누에서 주문할 수 있는 차량을 만 팔천육백 대까지 늘릴 수 있는 옵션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킹비는 전기차를 수령한 후 즉시 사용 가능한 차량 임대 서비스 일환으로 엘디브이를 다른 회사에 장착하고 맞춤 포장하여 배송할 계획입니다. 킹비의 씨이오인 스캇 헤슬렘은 우리는 차량이 전기 자동차로 전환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모든 규모의 차량은 킹비를 차량 구매를 위한 유연한 옵션으로 어, 사용하고 있으며 우리는 최초로 카누 전기차를 포트폴리오에 추가하게 된 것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카누가 얼마나 많은 자동차를 킹비에 배송했는지 보도자료에서 명확히 밝혀지진 않았으며 아직 이 테슬라리티 요청에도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카누는 지난 몇 년 동안 소량의 엘디브이를 납품해왔으며 바로 지난달 오클라호마 시티 공장에서 생산된 첫 번째 차량을 주 정부 사무실에 납품했습니다.
카누는 또한 지난 칠월 나사의 아르테미스 임무를 지원하는 데 사용될 특수 버전의 엘디브이를 납품했고 이천이십일 년 후반에는 전기차의 전술 버전을 미 육군에 납품했었습니다. 킹비 외에도 카누는 월마트 및 다른 차량 임대 제공업체인 지바와 엘디브이에 대한 대량 상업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킹비의 주문 구천삼백 대에서 초기 엘디브이를 납품했다는 소식을 알아봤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모틀리 풀 기사로 넘어갈게요. 카누를 매수해야 되나? 매도해야 되나? 아니면 홀드해야 되나? 키포인트 첫 번째, 카누는 전기 자동차의 독특한 접근 방식을 취하는 스타트업입니다. 회사는 삼 분기에 처음으로 수익을 창출했고 계속해서 현금이 소진되고 주주 가치가 희석되며 운영 지속 능력에 대한 의문이 제기됩니다. 본문입니다. 이 전기 자동차 제조업체는 중요한 이정표에 도달했지만 미래에 대한 큰 질문에 직면해 있습니다. 카누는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독특한 기술 접근 방식을 도입하여 전기 자동차의 혁명을 일으키려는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기차 제조업체 카누는 어, 주가가 이천이십이 년 이후 구십구 퍼센트 하락했으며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재무 상황은 불확실하며 회사는 운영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 계속해서 주지, 주주 가치를 희석하고 있습니다. 낮은 주가 때문에 오늘 카누 주식을 구매할 생각이라면 다음 사항을 먼저 고려하세요. 카누 전기차 꿈. 카누는 미래지향적인 외관과 첨단 기술을 통해서 전기차에 대한 독특한 접근 방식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전기차 회사인데, 회사는 전기 밴, 보급형 밴, 전기 픽업 트럭 등 다양한 차량을 라인업 일부로 발표했습니다. 즉 엠피디브이 그리고 엘디브이죠. 해당 차량은 고급 telematics 및 구독 기반 서비스와 같은 흥미로운 기술 기능을 제공합니다. 센서와 연결 기-, 기능이 가득한 이 회사의 차량은 운전 행동, 데이터 분석 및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카누는 삼 분기에 처음으로 수익을 창출했지만 여전히 문제는 남아 있습니다. 이 회사는 월마트로부터 만 대의 사전 주문을 받았으며 차량 임대 운영업체인 지바와 즉시 사용 가능한 밴 차량 임대 회사인 킹비로부터 만 이천삼백 대의 차량에 대한 주문을 받았습니다. 지난 십일월 회사는 자사 차량을 제조하는 오클라호마주의 첫 번째 전기 자동차를 인도했으며 이는 전기 자동차 제조업체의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그 소식에도 불구하고 카누는 살아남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자동차를 만드는 것, 즉 엄청난 규모의 투자가 들어가야 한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삼 분기에 회사는 처음으로 오십일만 구천 달러의 수익을 창출했습니다. 이는 제품에 대한 검증을 제공하는 큰 업적입니다. 그러나 회사는 계속해서 현금을 소진하고 있습니다. 해당 분기에 카누는 사천팔백만 달러 이상의 운영 비용을 지출했으며 순손실은 일억 천이백만 달러였습니다. 구월 삼십일까지 해당 연도 총 손실은 이억 칠천사백만 달러로 전년도 사억 칠백만 달러보다 감소했습니다. 카누 현금 상황을 주시하십시오. 분기 말 현재 카누 대차 대조표에 남아있는 현금은 이천이십이 년 말 사천만 달러에서 천이백만 달러로 감소했습니다. 회사는 에버코어 및 에이치씨 웨인라이트 앤 코와 계약에 따라 자본에 접근하여 시장 공모 프로그램을 통해 총 At the Market Offering 프로그램에서 이억 달러의 보통주를 판매할 수 있습니다. 삼 분기 말까지 이 프로그램을 통해 남은 capacity는 일억 사천팔백만 달러였습니다. 또한 요크빌레 어드바이저와 선불 사전 계약을 맺었으며 이 시설을 통해서 남은 capacity는 일억 삼천칠백만 달러입니다. 이러한 자본 접근에도 불구하고 카누는 여전히 투자자들에게 계속 우려를 경고하고 있습니다. 삼 분기 십 큐 filing에서는 다음과 같이 명시되어 있는데요. 회사는 운영 계획에 따라 영업활동으로 인해 순손실과 마이너스 현금 흐름이 계속 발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지속적인 활동과 관련하여 자본 지출과 운영 지출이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과 사건은 회사의 계속 기업으로서 존속 능력에 대한 상당한 의문을 제기합니다. 회사의 증자는 이천이십 년 스팩 합병을 통해서 상장된 후 주주를 크게 희석시켰습니다. 이후 총 발행 주식수는 약 이억 육, 아, 삼천육백만 주에서 칠억 이천육백만 주 이상으로 이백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네, 주주 가치 희석이죠. 여기 밑에 차트를 보시면 카누, 어, 주식에 대해서 나왔는데 이렇게 쭉 올랐습니다. 카누는 사야 하나, 팔아야 되나, 홀딩해야 되나? 어, 카누가 운영되기 위해서는 주주 가치 희석을, 어, 계속 해야 되며 이는 주가 하락의 압력을 가할 것입니다. 이 기사를 쓰는, 어, 당시로 주가는 영 점 이일 달러고요. 현금을 계속 소진하고 있으며 상업적 규모에 도달하기 위해서 생산량을 늘리기 위해서 자금을 소진하고 있는 것이고요. 회사를 둘러싼 극도로 불확실한 사업 유지 능력에 대한 의문을 감안할 때 이 기자는 해당 주식에 매도 등급을 부여하고 다른 곳에서 전기차 투자 기회를 찾아볼 것을 권장합니다. 자, 여기까지 기사는 끝났고 카누 주가 차트를 보면은 어, 이평선 역배열로 계속적으로 어, 형편없이 떨어지고 있다. 여기에서 뭐 어디에 납품하고 있고 어떤 상황이 좋다, 그런 것은 어, 좀 아주 위험한 발상이다 라고 보이는 거죠. 이 주가가 어느 정도까지 떨어질지 알 수가 없다라는 사실로 어, 여기 카누 아주 좋은 엘디브이 차량을 만든다고 생각했더라도 약간은 관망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뭐 올라갈 때 사는 거죠. 이렇게 내려갈 때 사는 게 아니고. 자, 여기서 어, 패턴 공부를 한번 해보자면 여기가 어, 약한 직사각형 패턴입니다. 여기 직사각형이 나왔다가 여기서 또 내려간 거죠. 자, 오늘은 이렇게 카누가 어, 킹비에서 납품을 받은 것에 대해 어, 납품을 했고, 그렇지만 모틀리 풀 기사를 통해서 여기에는 지금 자금이 많이 소진되고 있고 주주가치 희석이 되고 있으므로 투자는 좀 피하고 보자 라고 사실을 확인하고 어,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은 참고만 하시고요. 직접적인 투자는 본인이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어, 많이 하락해 있는데 어, 하락할 때마다 사신다는 분들 어, 그렇게 사셔도 무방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